응. 아이 착해 달콩이. 어이 착해. 아이 착해. <laughs> 다 했어요. 아이고 이뻐졌다. 아이고 이뻐졌다. 너 눈 뭐야? <laughs> 너, 야, 달콩이. 달콩아 이리 와봐. 너 빗질하고 먹어 그러면. 간다. 간다 뿅. 달콩아, 맛있는 게 아니야? 달콩이한테는 맛있는 게 아니야? 다솜이야 먹으라고 주는 거야? 달콩이는 간식 먹고 싶지? 아이 잘 먹네, 아이 잘 먹네. 달콩이도 먹어. 어우구 잘 먹네. 달콩아.
얘는 너무 귀엽다. <laughs> 어떻게 할 거야? 너무 귀엽네. 어떻게 할 거야?
뭐 있는데 거기에? <laughs>
강강수월래야?
<laughs> 아, 이뻐. 달콩이는 아빠 바락이야? 맨날 아빠랑 같이 있을 거야, 그렇게?
아, 여기 있네.
<laughs> 야, 야, 다솜아.
아, 고기가 못 지켜다녀.
구독, 좋아요, 사랑해요. 사랑해요.